지금 창고방에서 감자 싹을 틔우고 있는데요. 이 감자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이 창문 쪽으로 굽어서 반대쪽으로 돌려놨거든요. 돌려놨는데 이 빛을 향해서 감자순이 잘 뻗어나가니까 순이 다시 반대쪽으로 휘어지는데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여기 그러니까 다 이쪽 왼쪽 창문을 보고 순이 틀어지잖아요. 굽어지잖아요. 그런데 또 여기는 안쪽 우측에 창이 있으니까 우측 창을 보고 또 순이 살 이렇게 굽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시장에 나왔는데요. 이 농촌 시장은, 농촌의 봄철 시장은 이 묘목 판매가 제일 활기를 띱니다. 저기 여러 가지
누구실까요?
이리 이리 하면, 여기서 이리 이리 하면 안 돼요. 요리 요리 해야 돼요. 이게 맛입니다.
네. 라방 하시는 거예요?
예?
라방 하시는 거 아니고?
뭐라고요?
라방, 라방. 라이브 방송.
아, 라이브 방송은 아니에요.
응.
라이브 방송 한번 할까요?
아니요.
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여기 잡목 베어놓은 거 좀 처리를 하러 왔습니다. 이 옆에 산에서 이 잡목이 너무 그늘이 끼기 때문에 지난 여름에 베어 놓은 거거든요. 그걸 오늘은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럴 때 사용하는 거는요, 이 배터리를 이용하는 톱입니다. 이 톱을 제가 선호를 좀 많이 하는데, 그 엔진 톱을 쓰다 보면요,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현장에 왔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러면 굉장히 짜증납니다. 현장에 왔는데 시동은 안 걸리고 일은 해야 되고 그러면 짜증나거든요. 짜증이 나거든요. 그런데 이 엔진 충전용 톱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이리 오소. 이걸 와, 찍고 있나? 지금 보니까 이것도 저 작은 일은 아니네요.
이 엔진톱은요, 모든 기계와 마찬가지로 사용을 하면서 안전에 항상 유의하면서 일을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여기 산 아래 언덕 아래 베 가지고 이쪽 그 경작지로 넘어온 거요. 이 나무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여기 아래는 머위가 나는 곳이거든요. 머위를 수확하려면은 이게 잡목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일단 제거를 하려고 그럽니다. 여기 베어 놓았던 나무는 이쪽 위쪽으로 산으로 치웠습니다. 제가 이 나무를 벨 때요, 이제 목적은 그랬습니다. 그 8월달, 6월, 7월 말 8월달 돼서 아마 작년에 뱄을 겁니다. 베가지고 이렇게 그 여기 나무가 그 넘어져가 있으면요, 밑에 여러 해살이 풀도 좀 죽고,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 해살이 풀이 죽으면은 그 농장 관리가 조금 쉽지 않을까 그런 계산을 했던 거죠. 이제 여기 머위가 상당히 많이 있던 곳인데 머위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그것도 이제 좀 있으면 확인이 되겠죠. 어쨌든 일단 치웠습니다. 또 일로 작은 일이지만은 마무리가 되네요. 이렇게 나무를 위로 치웠습니다. 농촌 일 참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. 그냥 내버려 둬도 괜찮지만은 손을 대면 또 끝을 마무리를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? 전기톱, 그죠? 충전용 전기톱의 가장 큰 단점은 이 동력 전달이요. 그냥 서로가 좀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작은 나무를 자를 때 톱날이 튀면서 이 톱날 체인이 잘 벗겨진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일하다가 또 작은 나무 자르다가 체인이 벗겨져서 또 잠깐 손 좀 보려고 내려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